아, 제가 또 이거를 왜 영상을 찍냐면, 제가 이제 사용을 해, 사용이 아니라 이제 탈피를 계속 해봤어요. 해봤는데 이게 IDEAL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케이티에프 장점이 또 따로따로 있네요. 이게 IDEAL 게 알게 모르게 또 이게 잘 저기가 되네요. 흠집 안 나고. 보세요. 이게 의외로 좋네요. 케이티에프 거는 이, 이 전선 간격이 좀 멀어서, 아니 전선 간격이 가벼워요, 케이티에프 게. 근데 이거 아이디얼은 이게 좋네요. 제가 아까 장갑을 왼쪽에 하나 껴가지고, 음, 이거는 좀 잘 안 되는데 좀 덜 각도를 줬더니, 예, 안 돼요. 각도를 이게 지금까지가 아이디얼이었고 케이티에프 거 한번 잘라서, 이거 진짜 오래전에 쓴 건데 새로 갈은 게 어디 갔지? 새로 갈은 게 여기 있네. 이게 케이티에프 거는 전선 간격이 좁아요. 네 개를 한꺼번에 깔려면 까지긴 까지는데 좁아요. 이게 이게 다 아직 다 수정을 한 게 아니고 일부만 했던 건데, 이게 다 케이티에프 장점이 있고 그 다음에 IDEAL 장점도 있네요. 내일 한번 써보고 영상 찍어 드리겠습니다. 세 개는 잘 까져요, 케이티에프도. 그러니까 케이티에프도 그렇고 이것도 그렇고 장점이 있는데, 저는 네 개 깔 일은 거의 없잖아요. 이제 깔 일이 있을 때는 또 있어요. 다섯 개까지 제가 만들어 가지고 한 게 있는데, 이게 어딨나? 예전에 동영상 한번 찍어서 보내드렸죠. 예, 이거 다섯 개까지, 구멍 다섯 개 보이시나? 구멍이 다섯 개예요. 이거는 이제 나중에 제가 이 스트리퍼로 결선하는 그 영상 찍어 올릴 거예요. 그거 왜 제가 케이티에프를 쓰는지 알려드릴게요.